오랜만에 초가스나 한 판 해야겠다. 오늘 너무 탱커하고 싶은 날임. 요즘은 초가스 룬 이렇게 드네. 뭐 나올지 모르니까 이렇게 들고 가야지. 전설의 산수와 초가스. 이거 들고 조금 버프 먹은 거드라 초가스 해야겠다. 해보도록 합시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어우 야이씨. 야, 이거 스킨 생각보다 예쁜데? 상대 제이스네. 제이스는 버틸 수 있나? 일단은 초반만 버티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야야 씨, 뛰는 거 봐. 찰랑찰랑. 어디 보자. 오늘은 얼건의 거드라를 가볼까? 얼드라. 야! 얼드라! 선탱 거드라도 나쁘지 않을지도. 엥, 하지마. 으, 초가스 무서워염. 개쓰레기처럼 해야지 게임.
나 쓰레기예요.
어, 초가스 아무것도 안 할래염. 그냥 에이아이 모드로 진입한다. 어, 어. 가자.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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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됐다. 아유, 먹지 마셈. 뭐 하는 거임? 또 갱 오고 싶을 때 오셈. 어?
도대체 얼마나?
이마 쟤 또 텔 탔음. 안 오는데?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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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망치!
나이스.
와우, 친구들.
어? 이마. 야, 이 자식아! 어? 오? 오? <laughs> 얌, 얌. 그래도 뭐 이 킬 먹었으니까 할만하다. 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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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만! 너무 충격받았어. 이거 좀 그렇네요.
망치!
아, 아깝다. 하지만 그걸 알고 있어야 돼, 제이스. 나는 세전 준비. 사전 준비라는 것을 말이야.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어, 맞는 것 같아. 아이.
멈춰!
음, 잘 가. 에, 냠, 냠, 냠. 갔니? 갔구나. 냠, 냠, 냠. 음, 맛있다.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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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자, 이거만 터트리고 갈. 아! 냠.
실패!
미안해. 이 자식 개쎄시네. 나 갈래. 삐졌어. 안 삐졌어 사실. 냠, 냠, 냠. 어?
아유, 이득 봤는데 기분이 안 좋네. 상대 제이스 잘하는데 이상함. 이상하니까 나도 이상하게 해야지. 원래 이상한 상대를 만났을 땐 이상하게 해주는 게 예의 아닐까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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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 오. 니마 이거 나 나 나 죽으면 어떡함.
와우, 친구들.
어, 오잖아 오잖아. <laughs> 리얼이라니까? Thank you. 제이스 왜 저쪽 갔냐?
음, 맛있다.
냠. Top 차이 너무 많이 나서 기분 좋고.
아니, 잘 몰라요.
어! 오! 야, 잠깐만. 라인 클리어 너무 시원해서 기분이 좋은데? 야, 잠깐만, 라인 클리어 너무 시원해.
마지카도.
멈춰! 야! 다 밀지 마, 이거! 그만 먹어! 그만 먹어! 그렇지. 근데 다 밀렸네? 오히려 안 좋아.
하하, 나약한 녀석.
Top 차이가 나버렸잖아. 어? Top 차이가 난다라는 말 인정할게요. 하지만 제이스인데 top 차이가 안 나는 거? 그게 예의가 아닌 거 아닐까요? 어떻게 상대가 top 제이스인데 top 차이가 안 남. 후반엔 내가 더 센데.
안녕하세요.
아, 이게 왜 계속 와?
아, 안 돼!
아까운데 좀? 음, 좋아. 용 먹었으니 게이드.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top은 망했지만 밑라인은 컸어요. 먼저 싸기 성공. 그치, 먼저 싸기 알고 있네. 저 스킬 한 번만 쓸게요. 얍. 님 너무 아, 아 죄송함. 아, 먹으면 안 되는 거였음? 빨리 말했어야죠 그거는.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건!
주는 척함. 왜 절 나쁜 놈으로 만든? 가자. 질리언이 나 빠르게 해주면 되겠네.
가자!
헤헤.
서리불꽃. 오, 공격력 사십 올랐다. 아니만.
멈춰!
아이씨. 용 너무 좋은데? 바람용 네 개 먹을래. 나 꽤나 세잖아. 한입만 또.
한입만!
야, 이 자식아, 이씨. 맛있다. <laughs> 아이씨. 나도 좀 움직이고 싶어.
에이, 멍청한 텔론.
나 가고 있음. 아, 좀 맞추게 해줘. 아, 뭐야 이거! 아, 좀 움직여라! 움직여라! 자식아! 너 왜 먹어! 답답한 캐릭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쾌속 접근을 안 된다고? 난 이게 너무 이해가 안 되는데? 사거리 차 백팔십이네.
우, 비둘기 먹자.
에이, 침묵. <laughs> 아, 얘 슬로우가 이제 사십 퍼센트구나. 우와, 오천. 울자, 울자, 울자. <laughs> 나랑 놀아주는 거야. 고마워.
배달통.
아, 맛있다. 어, 되게 조그맣게 살아남. 멍청한 탱커 완성!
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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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 무슨?
아, 뭐야! 뭘 먹은 거야? 내 최대 체력의 사 퍼센트니까 이백 정도 주겠네요. 이용, 이용. 아우씨.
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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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 거드라 데미지 칠십사 올려주네. 멍청한 탱커 초가스 한번 해봤습니다. 짱 재밌다. 아, 근데 선거드라 선으로 가니까 진짜 뽕맛 지린다. 근데 이거 팀이 잘해서 그냥 이긴 거지 뭐. 어. <laughs> 아이, 재밌다. 랭크에서 절대 안함 이런 건. 육만 천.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